안녕하세요 친구들. 구십구 일 생존하기 업데이트가 있어서 아빠가 들어와 봤습니다. 엄마는 brainrot 훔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고 있고요. 아빠 혼자 우리 테리 아이디로 들어왔습니다. 컷신이 시작되는데요. 어, 미리 조금 공개가 되었었죠. 이번엔 장식 데코레이션 업데이트라고 해요. 다른 클레, 새로운 클래스 같은 건 안 나오고 이렇게 가구가 업데이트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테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장식이죠. 우리 테리는 꾸미기를 좋아합니다. 업데이트는 처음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케이크를 주고 시작합니다. 오, 역시 석탄을 마구마구 뿌려주기 때문에 그냥 모닥불 만렙은 뭐 하루 만에 만들어 버립니다. 업데이트 날에는. 아, 이때 보석 이벤트를 하는지 안 하는지 원래 공개를 해줬었는데 안 해줘가지고 엄청 긴가민가 했었거든요. 다행히도 업데이트 한 시간 전에 이렇게 보석 이벤트를 또 해줬어요. 아, 저도 같이 들어가서 보석을 먹었어야 했는데 우리 테리만 먹다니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너무 업데이트 한 시간 전에 플레이하는 거 진짜 강추합니다. 이게 스크랩도 막 뿌려주고요. 우리 테리의 레시피북, 이거 셰프 삼 단계가 돼야 그 뒤에 레벨 이가 열리더라고요. 오, 가구 상인이 왔습니다. 우와! 오, 기존과는 좀 다르게 엄청나게 뭔가 많아요. 오, 꿈이 한층 이게 데코레이션하기 확실히 좋은 가구 업데이트입니다. 오, 어, 최종 상자도 하늘에서 뿌려주고요. 어휴, 또 연료 또 내렸습니다. 연료비. 오, 다이아몬드비. 오, 오, 너무 많이 준다. 우와, 우와, 나도 먹고 싶다. 안 돼. 이 업데이트 하루에 거의 한 사오십 개를 뿌리거든요. 여기에 제가 이제 이거 편집하면서 깨달은 건데 이때 요새까지 털어버리면, 왜냐면 무기를 엄청 좋은 걸 많이 줘요. 와, 이 그냥 업데이트 한 시간 전에 백 다이아 그냥 모으는 거야. 다음엔 무조건 아빠랑 그냥 둘이라도 참석해서 보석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오, 약간 진짜로 의자 필요한 책장 원래 망치로 이렇게 가져와서 했었는데 여기 새로운 가구들도 많이 생겼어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오, <laughs> 상자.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 약간 무기들만 나왔는데 아빠한테 테리거에 오, 가시가구 좋아요. 오, 옆에, 옆에 보이시나요? 저, 저 낚시하고 있는데 저 옆에 저 나무? 저거 보석나무입니다. 보석나무가 자라요. 저 보석나무를 캐주면 보석이 떨어지죠. 아, 이 진짜 이벤트. 아, 원래 구십구 일 업데이트가 오후 열한 시여서 열 시에 딱 하면 좋았었는데 열두 시였나? 아, 열두 시에 업데이트가 돼서 열한 시에 딱 플레이하면 좋은데 바뀌었어요. 시간대가. 아쉽습니다. 한국인들이 하기엔 조금 힘든 시간대에서 우리.
오, 원래 당근 괴물이 나타나는데 갑자기 개구리 보스가 나타나네요. 어, 산탄총, 주어진 산탄총으로 친구들과 편하게 개구리들을 무찔러 줍니다. 개구리들이 이렇게 분해가 되기 때문에 끝이 끊임없이 <laughs> 나옵니다. 하지만 뭐 지금 무기들을 많이 줘서 쉽게 잡을 수 있죠. 이 업데이트의 묘미입니다. 이벤트의 묘미. 좋아요. 오, 이번에 사이보그, 사이보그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어, 이거, 이거 써보기 힘들. 요즘 우주전이 안 나타나가지고 랜덤으로 얻을 수 있었는데 사이보그도 체험해보고, 오, 하늘에서 막 다이아가, 우와, 엄청 많이 준다. 아, 요거는 선착순 경쟁이 아니고요. 같이 들어가 있는 친구들 모두 정해진 개수만큼 얻을 수 있으니까 편하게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되게 좋겠다. 다이아몬드 엄청 많이 얻었어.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를 즐기다 보면은 이제 업데이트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밖으로 나가집니다. 그럼 친구들도 새로운 장식 업데이트로 재밌는 구십구 일 플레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